팔십일 세의 나이에 이르러 다시 세상의 조명을 받게 된 조영남. 그 빛은 더 이상 무대의 조명이 아니라 슬픔과 논란이라는 이름의 스포트라이트였다. 누가 알았을까? 그가 황해도 평산에서 아홉 남매 중 일곱째로 태어나 어린 시절 압록강까지 징역했다가 중공군을 피해 충청남도 삽교로 피란하던 그 꼬마가 훗날 대한민국 대중문화사의 한 페이지를 채우게 될 인물이 될 줄을. 삶은 늘 파란만장했고 그 끝이 가까워진 지금조차도 조용할 틈이 없었다. 어쩌면 그의 인생 전체가 한 편의 드라마였다. 음악적 재능을 타고난 소년은 한양대학교를 자퇴하고 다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 입학했다. 가난한 시절 그는 대학 등록금을 벌기 위해 미팔군 쇼단에서 노래를 불렀다. 그곳에서 그는 살아남기 위해, 인정받기 위해, 무대를 사랑하기 위해 모든 혼을 쏟았다. 그렇게 천구백육십구 년 톰 존스의 딜라일라를 한국어로 번안해 정식 데뷔했을 때 그의 인생은 새로운 궤도에 들어섰다. 단지 대학생 신분이 가수로서의 길을 쉽게 허락하지 않았기에 그는 고철이라는 예명으로 작사가로도 활동해야 했다. 음악에 대한 갈증, 표현하고 싶은 열정은 어느 하나로 묶을 수 없었다. 그는 세시봉이라는 음악다방에서 윤형주, 송창식, 이장희 등과 함께 청춘의 감성을 노래하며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그러나 그 열정이 언제나 축복만을 안겨준 것은 아니었다. 김시스터즈의 내한 공연에서 부른 신고산 타령의 패러디는 군대 입대를 불러왔고 군 복무 중 대통령 앞에서의 노래 선곡은 또 다른 위기의 씨앗이 되었다. 모두가 두려워하던 자리에서 그는 각설이 타령을 불렀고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변호사 이태영의 도움으로 겨우 위기를 모면해야 했다. 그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그가 세상을 향해 예술로 도전할 때마다 맞서야 했던 현실의 장벽이었다. 그런 그가 이제는 그림으로 또 다른 세상과 소통하려 했건만 이번엔 그림 대작이라는 의혹이 그를 옥죄고 있다. 어느덧 여든을 넘긴 노인에게 왜 이런 시련이 반복되어야 하는 걸까? 그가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단 한순간도 평탄함은 없었다. 아르바이트로 무대를 지켰고 시류에 맞서 음악을 지켰으며 패러디로 웃음을 주려다 손가락질을 받았고 유쾌함 속에서 예술을 향한 진심을 묻히기도 했다. 그런 인생의 종착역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비난하고 의심하며 조롱하기도 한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논란으로 치부될 수 없다.
한 소년이 전쟁을 피해 흙먼지 가득한 충청도 땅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며 꿈을 키웠고 음악 하나만 바라보며 살았던 젊은 날을 거쳐 지금은 그림으로 자신을 표현하려 했던 그 지난한 여정은 그 자체로 가슴을 저미게 한다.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예술가의 본능은 식지 않기에 조영남은 여전히 표현하고 싶었을 것이다. 비록 그 표현이 또다시 오해와 논란을 불러왔을지라도 그 안에는 세상의 기준과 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살고자 했던 한 인간의 고집과 슬픔이 담겨 있다. 누군가는 그를 시대를 읽지 못한 철없는 예술가라 부르지만 다른 누군가는 그를 진심으로 울고 웃으며 살아온 인간 조영남으로 기억할 것이다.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선 지금 그가 받는 이 고통과 오해는 과연 필연이었을까? 왜 이토록 슬픈 일이 그에게 일어나야 했을까? 그의 삶을 한 조각씩 들여다보면 우리는 그가 얼마나 시대와 싸워왔는지를, 또 그 안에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얼마나 고군분투했는지를 알게 된다. 그의 노래 속에는 당시 청춘들의 사랑과 이별이 녹아 있었고, 그의 농담 속에는 세상의 경직됨에 맞서는 유쾌한 저항이 담겨 있었다. 그러나 지금 그가 마주한 현실은 더 이상 농담으로 넘길 수 없는 차가운 벽이다. 세월이 흘렀고 그는 이제 노인이 되었다. 하지만 노인이 되어서도 그의 삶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무대 위에 있다. 여전히 주목받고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그에게 우리는 물어야 한다. 왜 조영남에게 이런 슬픈 일이 일어난 것일까? 그에겐 왜 이런 슬픈 일들이 연이어 일어났을까? 예술에 몸 바쳐 살아온 그의 삶을 되짚어보면 오히려 지금의 외로움과 논란이 믿기지 않을 정도다. 황해도 평상원에서 아홉 남매 중 일곱째로 태어나 전쟁의 참화를 겪으며 어린 시절을 충청남도 예산군 삽교면에서 보낸 그는 삶 자체가 한국 현대사의 압축판과도 같았다. 피란민으로서의 유년기, 음악적 재능을 타고난 청년기, 그리고 온갖 갈등과 시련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신의 예술 세계를 확장해 온 노년기까지. 조영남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한 시대를 살아낸 인물이었다. 그는 처음 한양대학교에 입학했으나 개인 사정으로 자퇴하고 다시 서울대학교 음악대학에 들어가 음악의 본령을 배우기 시작했다.
캠퍼스 가수로서 세시봉, 오빈스 캐빈 등을 통해 천구백구십 년대 청춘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 미 팔군 무대에서 아르바이트 삼아 노래를 부르던 중 운명처럼 가요계에 정식 데뷔했다. 번안곡 딜라일라를 통해 대중들의 심금을 울린 그였지만 대중문화가 순탄하기만 한 길은 아니었다. 정치, 언론, 여론과 마주해야 했던 그의 삶은 그 자체로 연극 무대 같았다. 세시봉 시절 그는 재기발랄한 개사곡 와우 아파트 무너지는 소리에를 부르다 미움을 사 입대하게 되었고 군복무 중 대통령 앞에서 흥을 돋우려 부른 각설이 타령으로 위기를 맞기도 했다. 하지만 당시 최초 여성 변호사였던 이태영의 도움으로 그 위기를 넘기고 전혀 다른 분야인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다. 그는 말년까지도 그림과 노래 두 세계를 오가며 자신을 화수, 화쇼라 부르며 살아왔다. 하지만 영광의 시간만큼이나 조영남의 삶에는 무게 있는 논란과 오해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이천 년대 들어 그가 방송과 언론을 통해 보인 일련의 친일적 언행은 대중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다. 이천오 년 에이엠비 다큐멘터리 거울 속의 한일과 조선일보 인터뷰에서의 발언은 시작일 뿐이었다. 이후 맞아 죽을 각오로 쓴 친일 선언을 출간하며 일본과의 관계에 있어 일본이 한수위라는 식의 발언을 이어가며 결국 자신이 진행하던 케이비에스의 간판 프로그램 체험 삶의 현장에서도 하차하게 되었다. 이후에도 그는 종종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 이천구 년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당시 인터넷 논객 미네르바를 향해 점쟁이 같은 말을 믿는 건 이상하다고 발언했다가 사과를 하기에 이르렀고 이천십일 년에는 방송 중 소녀시대 태연에게 기습포옹을 시도했다는 의혹도 불거졌다. 이천십오 년에는 그룹 마마무를 언급하며 엄마가 없다는 식의 발언으로 팬들로부터 큰 반발을 사기도 했다. 이처럼 말실수로 인한 상처는 그에게는 너무 익숙한 것이 되어버렸는지도 모른다. 더 심각한 것은 양딸 조유리에 대한 부적절한 발언으로까지 번졌던 대중의 분노였다. 은지 가슴이 봉긋해지기 시작했다며 외모에 대한 성적 암시를 포함한 발언은 그가 아무리 예술가의 자유로운 감성을 지녔다 하더라도 넘지 말았어야 할 선이었다. 이쯤 되면 우리는 묻게 된다. 조영남은 왜 스스로 고립을 자초하는가? 왜 대중의 사랑을 받고도 다시 그 사랑을 배반하듯한 행동을 반복하는가?
답은 그가 가수이자 동시에 화가이며 한 사람의 철없는 어린아이 같은 예술가였기 때문일 것이다. 그는 늘 경계 위를 걷고 있었다. 자유와 무례 사이, 도발과 유머 사이, 표현과 침묵 사이를. 그의 그림 인생 역시 평탄치 않았다. 천구백칠십삼 년 첫 개인전을 시작으로 사십여 차례 전시회를 개최하며 화가 겸 가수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정립해온 그는 오랜 시간 화투 그림에 몰두해왔다. 하지만 미술계에 고정된 시선은 그를 인정하지 않았고 마침내 이천구 년 뉴욕 출신의 무명 화객에 그림을 그리게 한 뒤 자신의 이름을 걸고 판매했던 사실이 알려지며 이른바 그림 대작 사건으로 사기 혐의 유죄 판결을 받았다. 이는 그가 쌓아온 예술가로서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결국 케이비에스, 이비에스, 엠비씨 등의 방송 출연 정지 명단에까지 오르는 지경에 이르렀다. 그러나 운명은 또 한 번 그에게 기회를 줬다. 이천십팔 년 항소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으며 명예를 어느 정도 회복하게 된 것이다. 그 이후 그는 다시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그림을 그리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다. 사유리 티비 논란 등 최근까지도 여전히 그를 향한 시선은 곱지만은 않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조영남은 단순한 문제적 인물이 아니다. 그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 가장 날것의 예술로 삶을 투영해온 대한민국 대중문화에 살아있는 역사이자 상처받은 거인이다. 그의 이름 앞에는 여전히 수많은 감정이 교차한다. 존경과 실망, 사랑과 분노. 하지만 바로 그 감정의 폭이 조영남이라는 인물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고 있다. 대중은 그를 용서할 수 있을까? 아니, 그는 과연 대중 앞에서 진심으로 고개를 숙였는가? 그 답은 아마도 조영남 자신의 노래와 그림, 그리고 그의 고백들 속에 서서히 드러날 것이다. 이제 우리에겐 한 가지 질문이 남는다. 그의 삶의 마지막 페이지는 과연 어떤 색으로 칠해질까? 계속해서 그의 이야기는 이어진다. 원하시면 다음 장면을 더욱 감동적으로 이어드릴까요? 그리고 그렇게 많은 논란과 굴곡 속에서도 조영남은 꿋꿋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었다. 수많은 오해와 비난, 그리고 도전을 마주하며 그는 한 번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다. 오히려 그 모든 파도를 정면으로 받아내며 조영남이라는 이름을 더욱 뚜렷하게 각인시켜 나갔다. 누군가는 그를 시대의 이단아라 말했고, 또 누군가는 낡은 가치에 반기를 든 예술가라 말했으며, 또 다른 이는 그를 한결같이 사랑했고 묵묵히 그의 진심을 이해하려 애썼다.
예술가란 본디 평탄한 길을 걷지 않는다. 그의 노래와 그림, 언행과 철학은 늘 논란의 중심에 있었지만 그 속엔 시대를 향한 질문과 개인으로서의 진솔한 고민이 녹아 있었다. 그가 부른 불 꺼진 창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우리 사회와 인간의 본성을 꿰뚫는 통찰이 담긴 기록이었다. 그는 자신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을 알면서도 진심을 꺼냈다. 바로 그것이 조영남의 예술이 결코 가볍지 않은 이유다. 말보다 노래가 앞섰고 노래보다 그림이 솔직했으며 그림보다도 인생이 더 극적이었다. 방송에서 웃음을 주던 그 모습 뒤엔 언제나 자신을 고백하듯 살아온 치열하고 고독한 한 인간의 삶이 숨겨져 있었다. 그런 조영남이기에 우리는 그를 다시 바라봐야 한다. 단순히 문제적 인물이나 논란의 중심으로 축소하기엔 그는 너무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의 삶은 실패와 의혹이 아닌 회복과 존재의 증명에 더 가까운 서사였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조영남은 단순한 예능인이 아닌 예술가로서, 진정한 의미의 인간으로서 우리 곁에 남았다. 그의 목소리는 거칠었다. 때로는 낮고 때로는 뾰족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언제나 진실했다. 조영남. 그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의 해에 태어나 전쟁의 혼란과 분단의 아픔을 온몸으로 겪으며 자라났다. 대학 시절 미국으로 건너가 음악을 공부하고 다시 돌아와 대한민국 가요계의 중심에 섰던 그 남자. 하지만 그를 단순한 가수라고 말하기엔 그의 삶은 너무도 다면적이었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를 부를 땐 무대가 뜨거워졌고 를 부를 땐 어느새 관객은 눈시울을 붉혔다. 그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사람이 아니었다. 노래 속에 시대의 공기, 민중의 애환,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고스란히 녹여낸 이야기꾼이었다. 그래서 그의 무대는 언제나 특별했고 그의 존재는 잊히지 않았다. 그러나 그런 그에게도 어두운 그림자는 존재했다. 방송에서의 돌출 발언, 친일 논란, 미술 대작 사건까지 여러 차례 사회적 물의를 빚으며 그는 대중의 신뢰를 잃었고 수많은 이들이 그를 향해 등을 돌렸다. 하지만 그는 그런 비난 속에서도 결코 숨지 않았다. 오히려 더욱 솔직해졌고 더욱 자기 자신을 직면했다. 나는 나다 라는 철학을 그는 삶으로 실천해왔다. 그런 그가 칠십 대에 접어들어 다시 무대에 섰을 때 우리는 그의 얼굴에서 젊은 시절의 반항보다는 성숙한 울림을 보았다.
그가 부르는 노래는 여전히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렸고 그림 속 화투는 그만의 철학과 풍자를 담고 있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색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이야기. 그것이 조영남이었다. 특히 딸 조은지와의 삶은 그의 인생에 있어서 또 다른 전환점이었다. 입양이라는 선택은 그에게 책임과 부성애를 안겨주었고 어느새 그는 그저 가수가 아닌 아버지가 되어 있었다. 예술가로서의 조영남은 종종 무모했지만 아버지로서의 조영남은 묵묵하고 진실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진짜 예술이란 완벽한 결과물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진심에서 나오며 자신의 약함마저 고백할 수 있는 용기에서 비롯된다. 조영남은 늘 그렇게 살아왔다. 비난과 조롱 속에서도 그는 자신의 노래를 멈추지 않았고 붓을 놓지 않았다. 그 모든 굴곡은 결국 한 예술가가 걸어간 숭고한 여정이 되었다. 이제 우리는 그를 다시 바라보아야 한다. 한때는 시대를 앞서간 성우자였고 또 한때는 대중의 오해 속에서 방황했던 사람. 그러나 결국 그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낸 진정한 예술가였다. 그리고 그 진실은 시간이 흘러도 결코 바래지 않는다. 조영남. 그는 실수도 많았고 오해도 많았다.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 더 큰 것은 그가 끝내 진심을 노래했다는 사실이다. 그리고 그 진심은 오늘도 우리 마음속 어딘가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